여기가 A, 여기가 B, 그래서 C인 삼각형을 그렸잖아요.
음, 음, 네, 네, 음, 음,
그럼 여기는 B고, B고, A, 얘가 B, 여기는 AA, 정사각형 되는 것처럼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여기서 삼각형을 옮겨왔다고 했잖아요.
음, 네,
그게 왜냐하면 여기서 1번 삼각형, 2번 삼각형, 3번 삼각형 옆에 있던 그 1, 2, 3 삼각형을 똑같이 옮겨온 거예요.
음, 음, 아, 네,
그걸 이용해서 설명을 해야 합니다.
음,
그림 1과 같이 이게 삼각형, 그래서 삼각형 ABC, 이 삼각형 ABC와 합동인 삼각형을 이용해서 한 변의 길이가 이게 지금 A 플러스 B잖아요.
음, 네, 네,
그래서 한 삼각형이 A 플러스 B인 삼각형 EFCD 있잖아요.
네,
변의 길이가 A 플러스 B인 사각형 EFCD, E, F, C, D 이걸 만들면 사각형 AGHB가 한 변이 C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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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리고 이 1에서 각각 이 삼각형 1번, 2번 3번에 옮겨서 자리를 옮겨요.
음, 네,
근데 그럼 이 사각형 넓이와 이 사각형의 넓이가 같잖아요. 그러면 이 2번 그림에서 한 변의 길이가 C인 사각형 HHB의 넓이는 2에서 한 변이 A하고 B, 각각 A하고 B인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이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요 사각형이 얘 더하기 얘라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삼각형 넓이가 지금 4개를, 똑같은 삼각형이 4개 있으니까 전체 사각형에서 4개를 뺀 거.
네, 음, 음,
그래서 같아요.
음,
그래서 넓이 합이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C의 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음, 음, 오,
그래서 A 곱하기 A가 사각형의 넓이고 B 곱하기 B가 사각형의 넓이고 C 곱하기 C가 마지막 사각형의 넓이니까 이걸로 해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음, 음, 음,
똑같은 삼각형이 4개씩 빠지는 거예요.
음,
같은 넓이의 사각형에서.
음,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해야 되는 거는 그 한 변의 길이가 같다는 게 아니라 넓이만 같다는 거예요. E, H
음,
이렇게 있잖아요.
네, 음,
그러면 얘를 1번, 2번 똑같이 하고 이거를 또 옮기는 거예요.
음, 음,
이걸로 그냥 알 수 있는 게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인 걸 알 수 있는데 여기서 팁 같은 거는
음, 네, 네.